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제 퀴즈가 있죠, 여기서.
음, 이 이마가 너무 앞장구가 대단하지 않으신가요?
어우, 그러네요.
너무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온라인 뉴스도 없었던 시절이라 이렇게 귀한 자료를 저희가 또, 아, 그렇죠.
어디서도 볼 수 없죠. 네.
이번에는 옛날잡지 뉴진스가 준비하셨는데요. 음.
네네. 이 TV 타임즈가 맛집이라는 소문을 듣고 저도 한 권 골라왔습니다.
음.
소문 듣고 오셨더라고요.
아, 아.
네, 이걸 티티라고 불렀더라고요.
티티?
티티라고 불렀더라고요. <laughs> 우리가 먼저야.
어, 어, 우리가 먼저야.
신세대 영상 주간지. 그래가지고 정말 잡지로 보는 TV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작년에 타임캡슐 콘서트에 가서 뵀던 분들 여기 다 있네요.
음.
여기 다 모였네.
알이에프, 김원준.
아, 그러네.
음.
저는 솔리드 하면은 좀 재밌는 추억이 있는데요.
음.
그때 솔리드가 아시죠? 정재윤, 이준, 김조한.
네.
저희 학교에 이준만이라는 선생님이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역사 선생님이셨는데 애들끼리 이제 다 막 좋아하는 가수 얘기 막 하잖아요.
음.
애들끼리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래서 너는 솔리드 좋아해? 했는데 그 친구 대답이 난 이준만 좋아해 했는데 그때 마침 이준만 선생님께서 지나가시다가 <laughs> 자기를
어.
어, 어떡해.
예.
행복한 착각.
어, 발, 볼이 발그레해져서 지나갔던 그 이준만 선생님 잘 계신지 정년하셨나요?
아,
<laughs> 이 사연이 보통 사연이 아니에요.
아, 라디오에 좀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때 보냈어요.
어, 정말요?
별밤에 나왔어요.
어머, 그 당시에 디제이가 이문세.
음.
이문세.
음, 너무 재밌는 얘기인데요?
어, 어마어마한 스토리였네요.
어, 빵 터졌어, 진짜.
감사합니다.
어.
네, 넘어가겠습니다.
음.
근데 제가 보다가 좀 재밌던 기사가 박진영 씨 기사예요.
음. 음.
오.
박진영 씨가 이때 되게 파격적으로 가요계에 등장하셨었죠.
와, 어떡해.
어, 벗었어. <laughs>
어, 이거 뭐야.
뭐 이때는 기본이셨죠, 이런 상의 탈의.
어머, 어떡해.
<laughs> 어디에 시선을 둬야 할지.
어마어마하네요.
아.
그런데 이게 되게 얌전해지.
음. 어?
이제 야한 건 싫다.
아.
아, 데뷔 이 년 차였는데 <laughs> 야한 거에 이미 신물이 나셨구나.
아.
그 비닐바지 기억나시잖아요.
그쵸.
날 떠나지 마의 비닐바지.
아.
이제 그걸 예, 이제 야한 춤은 안 출 거예요 하시면서 이게 청운가 때 이 집 청운가.
정말 파격적이었죠. 음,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새벽 두 시에 연습실을 찾아가서 취재를 했- 했다는 그 열정, 어, 기자의 열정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음. 음. 극한 직업, 극한 직업. 아. 어.
집을 가셨는데 여기 팔 평 오피스텔의 첫 독립한 집이에요.
와, 강남구 청담동 K 오피스텔.
음, 음.
외부에 공개된 적이 없는, 심지어 여자친구도 발을 들이지 못하게 했다는, 아, 이게 공개하는 게 흐름이었나 본데요.
음.
아, 좀 쿨, 약간 쿨병 걸린 사람 많았던 구십 년대 중반. <laughs>
아니, 정우성 씨는 솔직하다고 왜 박진영 씨 쿨병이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거의 그 나 혼자 산다의 그 잡지판일 정도로.
그러네. 이 밀린 빨래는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부터 시작해서 손빨래를 한다면 누가 믿을까?
오. 아.
음.
아,
음. 정리를 정말 칼각으로 하셨네요.
음, 깨알 같은 티엠아이도 나와요.
음.
월세 사십에 관리비 십오.
아, 관리비가, 관리비가 되게 셌구나.
돈에 민감했던 시대. 어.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이분이 지금 제이와이피의 수장으로서 시총 사억, 사, 사억이 사조.
음. 그쵸.
사조에 해당하는
사조.
사, 내가 살 뻔했다.
어.
<laughs> 이렇게 스타의 그런 정말 옛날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음. 볼 수 있는. 음. 지금은 또 상상할 수 없는 공개되는 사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음. 또 뉴진스가 픽한 오늘의 메인, 이거보다 더 강한 메인이 있죠.
거기에 오늘의 메인, 예, 엄청난 것을 찾았습니다.
음. 음.
짠.
우와.
어마어마하네요.
와, 이걸 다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때는 생각해보니까 사진을 쉽게 찍을 수 없는 시대였어요.
음. 음. 맞아요. 귀한 시대.
그러니까 구십 년대가 아니라 더 옛날이니까, 이 어렸을 때니까 거의
음. 팔십 년대, 칠십 년대니까.
아, 지금 여기 육십 년대 후반생부터 계실 것 같은데.
그거 갑자기 생각난다. 요즘에 좀 유행인 게 그 어린이날 스타들이 자기의 어린 시절을 사진을 공개하고, 어, 근데 어떤 <laughs> 엔터사에서 이제 자기 자사 연예인들 옛날 사진을 좀 이렇게 뿌리면서 알아맞혀 보세요를 했어요.
음. 음. 공개하고, 맞아요, 맞아. 음. 음. 음.
근데 거기 유난히 낡은 사진이 하나.
어, 어떡해.
유승수 씨, 유승수 씨.
아, 배용준 씨 친구.
어. 나이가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유난히 그 낡은 사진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 케이팝 아이돌은 워낙 어려가지고 어린, 예.
그쵸. 구십 년대, 이천 년대생들이 많으니까.
어린 사, 어렸을 때 사진이라고 해봤자 정말 어제 찍은 듯한 그런 화질의 사진인데 어린 시절의 사진이 되게 인상적인.
그쵸, 그쵸. 아, 근데 이거 정말 귀하다. 이 기억나는, 음, 어, 저 있어요. 저 최근에 본 건데, 장동건 씨 돌 또는 백 일 정도 되는 사진인데, 아, 이 유전자는 정말 따라갈 수 없구나.
오.
아빠도 부리부리, 어머님도 부리부리.
아버.
아, 이거 너무 이렇게 뚜렷뚜렷하셔가지고. 음, 그 또 하나는 임영웅 씨.
음.
임영웅 씨도 정말 그대로 크셨더라고요.
전 최고는 송혜교 씨 같아요.
음, 너무 예뻤죠.
아, 그래요? 너 몰라.
너무 예뻐.
너무 예뻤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진에 이름을 가려놨어요.
음?
여러분들 좀 맞춰보시라고.
네. 어, 근데 정말 모르겠어요.
먼저 이분.
음.
그 약간 제 또래 같아요. 칼라로 막 바뀌기 시작했을 무렵.
오.
오,
이게
아,
그러네요.
칼라와 흑백의 세대가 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네. 유일하게. 오.
아,
일단 미녀 스타 같은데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눈이 아주
음, 음. 눈이 커요.
음.
땡그라네요.
음.
어.
자, 김희선 씨입니다.
어, 역시.
역시.
아, 그래.
음.
동년배일 줄 알았어.
그, 그 밑에
훤칠한 것이 미스코리아 같구나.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이, 이분 알고 계시네. 이거, 이거 유, 유출됐어, 유출됐어, 이거.
그러네. 이분, 정말, 어, 약간 이국적인 외모인데요? 어, 근데 얼굴이 있네요. 음.
이승현 씨입니다.
음.
아, 역시.
네. 이분은 관찰력이 없는 분도 아마 좀 아실 수.
음. 아, 나 알겠어. <laughs>
아, 보이시죠?
배우, 배우? 잘생겨서?
배우.
배우이자 가수 맞나요?
이, 이 눈매를 보세요.
어,
약간 들어간, 움푹 들어간 듯한 이런 이국적.
어,
딱 보여, 딱 보여. 그냥 개구장이 얼굴이 있네요. 아, 음.
예, 예. 김민종 씨. 그 옆에는 김민종 씨와 굉장히 인연이 있, 있고 절친이시고 하신?
잘 치나? 음,
손지창 씨?
아, 맞습니다.
어, 나 힌트 보고 얼굴 보고 전혀 모르겠고
음, 음.
아,
김민종 짝지 손지창 씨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쌍꺼풀이 이렇게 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와.
이게 집에 카메라가 있는 건 일단 최상위층.
음. 그쵸? 음.
음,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날에 찍는 것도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 언니들 세대나 친구들
가서 찍죠, 보통. 음. 음.
음.
가끔 보면 이런 사진이 무슨 그 유랑극단의 세트장 같은 데서 찍은 게 있어요. 저, 이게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 그 당시에는 동네 그렇게 출장 차에다가 그렇게 이런 세팅을 해놓고 마을에 오시는 거예요.
오. 오셔요? 오. 이마까지, 어.
그 거기서 이제 동네 애들 와서 찍고. 근데 저 위에 윗선배가 말씀하시기를 그때 이런 트럭은 뻥튀기 막 세트였다. <laughs> 그러니까 어,
같이 오는구나.
아, 축제네, 축제.
어, 동네 이제 순회하시면서 그렇게 어, 그것도 파시고 사진도 찍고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어. 아, 그치.
한꺼번에 찍기 위해서 뭔가 이 아닌데?
아, 나,
돌사진인데 막 두 돌에 찍고 이런 건가?
어, 두 돌에 찍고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있어.
봤는데 제 친구였나?
음.
돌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너무 크대 이랬더니 나중에 물어봤더니 얘가 딸내미라서 안 찍어줬다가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동생.
음. 두 돌에 찍고. 음.
동생 찍을 때 너도 안 쳐 이래갖고 안 쳐가지고 찍었다.
아, 아, 슬픈 또 사연이 있네.
음.
그 예전에 여자애들은 그렇게 이런 거 잘 안
맞아요.
맞아요.
챙겨주고
안 찍었어요.
어.
남자애들은 백 일 돌사진 다 있는데 여자애들은 돌사진 없는 경우가 좀 왕왕 있었어요.
다 찍고. 어.
박미경 씨가 약간 그런 케이스 아니실까요?
음.
저
좀 커.
발육이, 발육이 남다른 것 같죠?
돌치고는 네, 남동생이랑 같이 찍었어요.
어. 아, 맞네. 부모님 손에 이끌려 친척 결혼식장에 가던 날이에요. 좀 때 빼고 광낸
아,
아,
날.
이 기회에
음,
차, 어, 차려입은 김에
찍어보자 생각이구나.
음, 음.
찍자.
또 남다른 어떤 미모의 아기가 있어.
아, 저 그, 너 좋아하는 배우 하석진 씨 닮았는데 하석진 씨는 아니겠고, 음, 하석진 씨일 리는
어, 진짜, 진짜, 진짜. 어, 어, 닮았어요.
어.
없고.
눈매가.
누구지? 아, 손뜨개 저 옷도 정말 정성껏.
음,
이거 직접, 그쵸? 엄마가
그러니까, 어,
음, 힌트 주세요.
손뜨개 좀.
되게 사랑받고 자란.
얼굴로는 맞출 수가 없어.
제이의 부리부리라고나 할까?
제이의
<laughs> 지금 어, 여배우랑 결혼하셨고요.
음. 현빈 씨? 아니, 현빈 씨는 이 시대가 아니지. 참. 흑백 세대가 아니지.
어, 뭐래.
음.
편스토랑에 나오는 여배우와 결혼하셨어요.
한재석!
한재석. 한재석.
정말, 그래.
오, 있다, 있다. 음.
저 양말까지 다 손뜨개야 정말 사랑받고
와,
아, 그러니까
크셨구나.
와.
음.
아니 이런 아들 낳으면은 뜨겠어 안 뜨겠어요?
찍고 싶.
뜨지. <laughs> 바로 뜨지.
뜨지, 뜨지.
근데 여자 스타분 또 마, 마지막으로 이분도 컬러 사진인 것을 보니
아, 음, 음,
팔십 년대생인가?
음, 음.
음, 음. 또 케이크 그때는 떡이었죠.
어,
어, 그래.
케이크 안 먹죠.
그쵸.
이렇게 케이크 쉽지 않은데.
아, 근데 모르겠어요.
이, 이 갸름한 이 얼굴형을 한번 보세요.
음, 음. 진짜 모르겠어. 음.
안 되겠는데? <laughs> 김지호 씨입니다. 예,
아,
아, 어, 닮았어, 닮았어.
보이죠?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이제 퀴즈가 있죠, 여기서.
음. 이 이마가 너무 앞장구가 대단하지 않으신가요?
어우, 그러네요.
너무 놀랐어요.
이 전두엽이 발달하면 역시, 음.
음,
역시.
생각이 깊고. 음.
음.
뚫어져라 쳐다봐도 스타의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왼쪽 검지 손가락으로 이마 부분을 가려보세요.
어, 반항아의 느낌이 풍기는.
음.
아, 모르겠어, 그래도.
음.
네. 누구실까요?
음.
그래서 저희가 뭘 준비했죠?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죠?
네, 요즘 구하기 힘들다는. 음.
옛날 잡지와 함께 예, 장수 브랜드죠.
그러네, 옛날 잡지와. 음.
네.
모나미의 이 세트를 모두 한 분에게 드리는데, 어.
네. 음, 댓글로 정답을 맞히시는 선착순 한 분께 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세히 보세요. 많이 보세요.
<laughs> 많이 비싸. 아우, 홈쇼핑 같네.
<laughs> 네, 이렇게 오늘도 잡지로 본 과거, 과거 여행을 떠나봤는데요. 여러분의 과거 첫 돌사진이나 백일 사진도 오늘 이 기회에 한번 꺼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